네, 저 보시고 말씀해 주시면 돼요.
했습니다. 이 세계평화선언문 선포 소식 그리고 걷기대회는 이후 전 세계로 퍼져서 세계평화운동의 판도를 바꿨습니다.
갈까요? 네, 시의원님 괜찮으세요?
매년 5월 25일마다 이 세계 각국 주요 도시에서 세계평화선언 선포를 기념하는 걷기대회가 진행되어 왔는데요.
네, 갈게요. 네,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평화 걷기대회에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바로 그 4주년을 맞이해 저희가 이 자리에 함께 모였습니다.
저희 HWPL은 세계 각국으로 또 평화의 일들을 펼쳐나가고 있는데요.
이 행사는 현재 서울 평화의 문을 비롯해서 대전, 대구, 광주, 그리고
응원의 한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전쟁이 없는 세계 평화라는 것은 초종교, 초국가를 초월해서 평화를 싫어하는 전 세계 국민이 누가 있겠습니까?
전주 등 대한민국 전역에서 동시에 진행되고 있고 또 미국, 독일, 중국, 필리핀
정쟁을 종식하고 이제는 평화의 첫걸음이 되는, 또 특히 구미에서 평화의 첫발을 내딛는 데 대해서 특별히 큰 영광으로 생각하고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전 세계 인류가 전쟁이 없는 평화로운 전 세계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입니다. 네, 그럼 오늘 기념행사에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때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남북한이 분단되어 있는 우리 대한민국에서 평화, 전쟁이 없는 그날이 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만희 SWPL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 마지막으로 HWPL 화이팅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으세요?
김광희 대표님 함께하십니다.
네, 그럼 요거 카메라 렌즈 보시고 HWPL 화이팅 이렇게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카메라 봐주세요. 여기 봐주시면 됩니다. 네, 할게요.
예. HWPG 화이팅!
네, HWPL.
예?
양민희 안전부 부장님 함께하십니다.
아, 저 위에. 예.
네, HWPL 봐주세요. 여기 봐주시면 됩니다.
네, 최동석 사단법인 대한민국 전우회 이사장님 함께하십니다.
네, HWPL 화이팅!
카메라 안 보셨는데. 한 번만 더 할게요. 요 렌즈 보시고 HWPL 헷갈리시죠?
네, 어서 오십시오. 윤석인 한국 교육님 함께하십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네, 김미경 사단법인 한반도 평화를 추구하는 모임 대표님 함께하십니다.
시작.
네, 노화도 서현민 중앙협의회 회장님 함께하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배영미 사단법인 한국운동연합 부회장님 함께하십니다. 네, 김종래 사단법인 한국중계수 중앙협의회 부총재님 함께하십니다. 네, 이우재 한겨레 문화교육협의회 회장님 함께하십니다. 네, 이우재 한겨레 문화교육협의회 정용민 세계전통문예 총연합회장님 함께하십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통일선선원 주지스님 성선스님 오셨습니다. 네, 환영합니다.